안녕하세요, 제이스봉입니다. 오늘 영상은 우리 최마치 선생님께서 내주신 숙제를 검사받는 그런 영상입니다. 우선 어떤 숙제인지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.
뒤로 뛰고 나사! 왔어 왔어 왔어! 와우!
자, 라잔을 일단 만났는데 이 친구를 일단 분노를 먼저 만들어야 돼요. 그죠? 분노를 좀 만들고 그 다음에 숙제를 합시다. 오케이, 그렇지. 올라타서 뚝배기 한 대, 두 대, 가자부. 이 가자부. 아, 진짜. 자, 가자부의 포격이 끝나길 기다렸습니다. 뚝배기 한 대, 두 대, 전타 발사. 어샤. 이러면 화내나? 화낼 것 같은데. 근데 나는 왜 식사를 안 하고 왔지? <laughs> 잠깐만, 최대 체력 좀 늘리고요. 스태미나는 못 늘리는데? 잠깐만. 일단은 그냥 해봅시다. 와! 격한 상태 돼야지 뭐라도 할 수 있으니까, 숙제를 할 수 있으니까 조금 가지고 놉시다. 어우, 킹드배기, 킹드배기. 그리고 음악으로기 backstep. 안 닿네요? 너무 멀었죠? 아, <laughs> 그만 때려. 그만 때려, 미안해. 그만 때려, 미친놈아. 축조심, 그죠? Backstep. 여기 이 피로 backstep을 넣는 몬창이 있다. 잠깐만. 아, 역시 격견명가. 콤보가 끊이질 않네요. 오케이, 숙제합시다. 꿍꿍. 요거 여기서 backstep 찍고 올라가서 풀 bash. 오케이. 굴러주시고요. 굴러주시고 꼬리 회전배기 빡 굴러주시고요. 굴러주시고 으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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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꿍꿍. 요거 이렇게 backstep. 야, 숙제하기 전에 꼬리 딜로 쭉 빼건데, 어우 야. <laughs> 이게 뭐야. 아, 이 자식이 왜 이렇게 연약해? 너 왜 이렇게 연약해? 어? 마, 아저씨랑 얘기 좀 하자. 오케이, 일단 화내고 대가리한테 톡 불러주시고, 아우, 그거 아프다. 빡, 빡, 빡. 그리고 backstep. 아, <laughs> 실패. 자, 숙제합시다. 야, 그건 아니지. Backstep. 그냥 카운터는 쉬워요. 치치야크 왔대. 치치야크 보내고 하자. 야, 너 가. 자, 살짝 불러주시고, 오차 온다. 자, CMC 선생님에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thank you. 오샤.
성공! 아, 잠깐만 가자. 아, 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빵! 보셨습니까? 아, 그렇습니다. 하트 뿅뿅. 오, <laughs> 잠깐, 이 자식이 하트 뿅뿅 하는데 라잔이 갑자기 하늘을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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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Backstep. 빵, 빵, 풀배시. 오케이. 오케이, 왔다. 가드, backstep. <laughs> 진짜 재밌다. 오, 자, backstep. 킹드배기. <laughs> 자, 라잔이 잠들어 있네요. 마치옥 2개 던지고 마비덧 깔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케이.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성공! 칼 꺼내고 굴러주시고. 지금인가? 아니네요. 지금인가? 아, 지금이야. 너무 아깝다. 너무 아깝다. 지금인데? 지금인데? 아, 늦었어. 아이, 귀신약을 쳐먹고 있어. 아, 잠시만요. <laughs> 톡, 톡. 아, 지금이야. 또. <laughs> 아, 타이밍 잡기 진짜 어렵다. 촉 조심. 데무시롤. Backstep. 이렇게 피하면 되죠. 쉽죠? 아, 너무 빨리 나왔다. 야, 이거 선행 모션이 없냐. 꼬리 굴러주시고 설치. 아, 이게 아니지. 아, 나는 이거 쓸 줄 알았지 바로. 아, 보시죠. 아, 지금인데. 아, 지금인데. 안 돼. 지금인데. 어이, 나의 찬스가 날아갔어. 빡, 빡. 굴러주시고. 지금이다. 그지? 가드, 조준, backstep. 아, 조금 빨랐어. 조금 빨랐어.